안녕하세요. 당신 편한 대로 말 바꾸셔놓고 이제 와서 친정어머니 샘내는 시어머니 때문에 환장하겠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이혼을 하기에는 어디 가서 말하기도 뭐할 만큼 유치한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론 제가 받는 스트레스가 상당해서 하소연이라도 하러 왔어요. 남편과 저는 이 년을 사귀고 결혼했는데 소개받았을 당시 남편은 공무원이었고 저는 직장을 다니는 회사원이었습니다. 소개를 해준 사람은 남편의 친구로 저와 친한 단짝 친구의 남자친구이기도 했지요. 그래서 딱히 내키는 자리는 아니었지만 거절할 수도 없었기에 한번 만나보게 된 거예요. 그런데 남편이랑 몇 번 대화를 나눠보니까 말이 너무 잘 통하는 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한두 번 더 만나보다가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나이 서른한 살이 되던 해 남편으로부터 프로포즈를 받았지요. 그런데 문제는 당시 남편은 직장 생활을 한 지 사 년이 채 안 되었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월수령액이 삼백도 채 되지 않았고 그렇다 보니 모아둔 돈도 많이 없더라고요. 제가 처음부터 남편 돈을 보고 결혼을 결심한 건 아니었지만 그런 사실을 알고 나니 황당하대요. 결혼 전에는 솔직히 대놓고 돈 이야기를 하기가 껄끄러워서 그냥 남편 하고 다니는 모습이라던가 씀씀이로 대충 짐작만 했었는데 그제서야 그러지 말 거라고 후회가 되더라니까요. 친정 부모님이 결혼 허락을 해주실지도 걱정이었지요. 그런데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친정에서는 돈이야 있다가도 없는 거고 없다가도 있는 거다. 그리고 공무원이지 않냐며 앞으로 살아가면서 착실히 모으면 된다고 말씀해 주시대요. 그래서 시댁으로부터 삼천 받고 신혼살림은 친정 부모님이 소유하신 아파트에서 시작하는 걸로 얘기가 되었네요. 이후로 결혼한 지 일 년 만에 저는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직장에서 자리를 잡고 어느 정도 신혼도 즐기고 아이를 가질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결혼 직후부터 어머님이 아이는 언제 가질 거냐며 하도 성하셨어요. 애만 낳으면 당신이 다 키워주겠다는 달콤한 제안도 하셨고요. 물론 어머님이 하시는 일도 있으시고 평소에 스스로 건강에 대해서 걱정도 많으신 분이라 처음부터 맡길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래도 아무튼 어머님이 어찌나 손주 타령을 하시는지, 그리고 또 한편으론 부모가 젊어야 건강한 애를 낳을 수 있다는 소리도 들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처음 계획과는 달리 아이를 좀 일찍 갖게 되었네요. 문제는 제가 다니던 회사에 출산휴가나 육아휴직 같은 제도가 있기는 했지만 다 쓰는 사람이 전무후무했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 어찌나 눈치가 보이던지요. 게다가 제가 속한 부서의 여직원도 적어서 가뜩이나 승진에 있어 불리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임신 칠 개월 차까지는 평소처럼 출퇴근하며 직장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사람들이 그러다 큰일 난다고 만류하는데도 버티고 다녔지요. 하지만 결국 퇴근 후 집에 오는 길에 현기증으로 쓰러지고 말았어요. 그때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회사에 출산휴가를 냈습니다. 이후에는 육아휴직을 썼고요.
그런데 육아휴직을 쓴 지 삼 개월이 채 되지 않았을 무렵 회사 상사로부터 잘 쉬고 있냐, 회사는 바빠 죽겠다며 언제쯤 복귀할 수 있냐는 식의 연락을 두어 차례나 받았습니다. 상사는 별뜻 없이 한 말이라 했지만 주변 친구들은 그러다 너 복귀했는데 자리 없어져 있는 거 아니냐며 웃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저도 그런 상상을 안 해본 게 아니라서 한마디로 마음이 조급해졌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혹시 육아휴직 좀 쓰면 안 되냐고 물었더니 자기도 눈치가 보여서 어렵다는 거예요. 공무원이니까 저랑 좀 다를 줄 알았는데 거기도 거기대로 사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께 연락을 드렸어요. 그런데 전화로 여쭤봤는데 어머님이 생각해보고 말고도 없이 딱 잘라서 안 된다고 못 봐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당시 신우가 출산을 코앞에 두고 있었는데 신우가 애를 낳으면 그 애를 봐주기로 하셨다면서요. 남편보다 두 살 어린 신우는 속도 위반으로 결혼을 했는데 신우 남편 쪽에서 반대하는 결혼이었어서 그쪽에서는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 반대가 얼마나 심했냐면 결혼식장에 시아버지 되시는 분은 아예 오지를 않으셨으니 말다 했지요. 그리고 어머님 입장에서야 당신 딸이니 얼마나 안쓰럽고 그랬겠어요. 당연히 도와주고 싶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애를 못 봐준다고 하시는 어머님을 원망하고 서운하고 그런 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무렵 제 상황을 알게 되신 친정어머니가 그럼 당신이 봐주면 어떻겠냐고 하시대요. 솔직히 친정어머니한테 그런 부탁을 드리고 싶진 않았거든요. 어쩌다 공원에서 손자손녀한테 시달리는 어르신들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안 좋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친정어머니는 요새 저희 딸이 그렇게 눈에 밟혔다면서 당신은 괜찮다고 사양 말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염치불구하고 친정어머니께 부탁을 드렸어요. 사실 당시 언론에서 시터들이 애기들 괴롭히고 그러는 뉴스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남에게 맡기는 건 정말 내키지가 않았기에 한편으론 차라리 잘 됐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친정어머니 아파트에서 얹혀 살고 있기도 했고 이제 몇 시간이건 간에 친정어머니가 아이도 봐주시게 되었으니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한 달에 백오십만 원씩 드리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사실 이백만 원 정도를 생각했는데 오히려 친정어머니가 먼저 그렇게 다 당신 주고 나면 언제 돈 모아서 독립할 거냐고 한사코 안 받겠다 하셔서 백오십만 원으로 합의를 봤어요. 그나마도 그중 오십만 원은 다시 외손녀인 저희 딸한테 먹을 거 사주시고 옷 사주시고 하는데 쓰셨지만요. 그런데 문제라고 해야 할지 친정어머니가 오셔서 애만 봐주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청소며 빨래며 뭐라도 하나 더 해주시려고 그러시더라고요. 냉장고가 비어있다 싶으면 밑반찬도 싹 만들어다 주시고 감사한 마음과 동시에 너무 죄송하대요. 그래서 저도 그때부터는 아침에 한 시간이라도 더 일찍 일어나서 부지런 떨어가며 청소고 뭐고 웬만하면 집안일은 하나라도 더 해놓고 출근을 했어요. 제 입으로 말하긴 뭐하지만 친정어머니도 저도 서로를 많이 배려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서로 싫은 소리 나오는 거 없었고 오히려 서로에게 정말 고마운 기억을 많이 만들게 되었지요. 그런데 이런 생활을 한 반년쯤 했을 무렵이었습니다. 그날은 어머님 생신이라서 저희 부부 시누네 부부까지 시댁에 다 같이 모이게 되었는데요. 저희 부부나 시누네나 어쨌든 친정어머니한테 애를 부탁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 이래저래 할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그러다 남편이 먼저 그래서 우리는 장모님한테 한 달에 백오십씩 드리고 있다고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이 좋아 백오십이지. 저는 제 나름대로 월세에 애 봐주는 비용에 이것저것 다 같이 뭉뚱그려 드리는 거라 어디 가서 말도 못하겠던데. 그런데 그 소리를 들은 어머님 얼굴이 뭐랄까 좀 이상해 보였어요. 언짢으신 것 같기도 했고요. 그런데 눈치 없는 남편은 그런 어머님 표정을 못 본 건지 시누더러 너는 엄마한테 얼마 주고 애를 맡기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자 시누도 이내 표정이 안 좋아지고 그때 시누 남편은 담배 한 대 피고 온다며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렇게 시누 남편이 자리를 비우고 나자 시누가 저희 남편더러 오빠는 무슨 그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냐면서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리고는 이내 저한테 불똥이 튀어서는 언니네 어머니가 그렇게 달라더냐며 무슨 딸한테 돈을 받냐는 거예요. 저는 저대로 그 말에 발끈해서는 그게 무슨 소리냐고 더 드린다 하는데도 안 받는다 하신다고 대꾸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어머님이 저희더러 처음에 당신한테 애 봐달라고 할 땐 돈 얘기는 안 하지 않았냐며 저더러 머리 썼네 그러시대요. 그래서 머리를 쓴 게 아니라 제가 가타부타 설명도 하기 전에 무조건 시누네 애 봐줘야 한다고 저희 애는 못 봐준다 하셨지 않냐고 했어요. 서로 다들 바짝 날이 서가지고는 대화가 오가는 내내 정말이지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가시방석에 앉은 것처럼 불편하더라니까요. 그렇게 시댁에서 돌아왔고 남편도 저도 찜찜해하긴 했지만 서로 먼저 말은 안 꺼냈습니다. 그런데 이튿날 어머님한테 전화가 걸려왔어요. 저는 어제 일이 생각나서 좀 찜찜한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고요. 어머님은 대뜸 당신이 요새 손가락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그래도 공장 일을 할 때는 돈이라도 버니까 병원도 가고 했는데 요새는 시누애 봐주느라 공장도 못 나가서 돈은 돈대로 못 벌고 병원도 제때 못 간다며 하소연을 늘어놓으시대요. 저는 저대로 사무실이라 눈치가 보여서 빨리 들어가 봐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말이에요. 그렇다고 앓는 소리 하시는 어머님 전화를 끊기도 뭐하고. 그런데 그때 어머님이 먼저 그래서 말인데 친정에 얘기해서 너네 엄마 못 오게 하랍니다. 이제 저희 애는 당신이 봐주시겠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아가씨네 애는 어떡하냐니까 그거야 지가 알아서 할 일 아니겠냐대요. 지 애미 돈도 한 푼 안 주는 엑스라며 당신도 이제 신경 쓰고 싶지 않다나요. 듣고 있기가 참 거북하더라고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되면 신우랑 제 사이가 안 좋아질 건 불보듯 뻔한 일이었지요. 그리고 설령 신우가 괜찮다고 하더라도 처음부터 어머님이 도와주셨다면 모를까 친정어머니랑 스케줄 맞춰가며 잘하고 있는데 이제 와서 어머님이랑, 솔직히 친정어머니가 저희 집에서 애 봐주시는 거랑 어머님이 저희 집에서 애 봐주시는 건 아예 다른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저도 딱 잘라서 그렇게는 안 될 것 같다고 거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그런 저에게 화가 단단히 나셔서 전화를 끊으셨고요. 마음이 불편하긴 했지만 그래도 별 걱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어머님이 억지를 쓰신 거니까요. 그런데 어머님의 억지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랑 전화를 끊자마자 그 길로 저희 친정어머니한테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리고는 당신 먹고 살기 힘든 이야기를 한참 늘어놓으시곤 다시 공장에라도 나가봐야겠다며 도와달라고 하시더래요. 그래서 친정어머니가 떨떠름하긴 했지만 뭘 어떻게 도와드리냐고 물으셨는데 저희 애 보면서 신혼의 애도 같이 봐주면 안 되겠냐 그러시더랍니다. 애 하나 보나 둘 보나 똑같지 않냐면서 집도 안 멀다고 저희 집에 갈 때 신혼에 들려서 애를 데리고 가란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래요. 친정어머니가 어이가 없어서 그게 말이 되냐고 반문하니 말이 안 될 건 또 뭐냐고요. 제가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곤 얼마나 황당했는지 몰라요. 친정어머니는 어머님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나 보다며 걱정을 하시는 눈치였지만 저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사돈한테 전화해서 그런 억지를 쓰실 수가 있나 싶어서 말이 다 안 나오더라니까요. 제가 남편더러 막말로 어머님 제 정신이신 거 맞냐고 어떻게 우리 엄마더러 신혼의 애를 봐달란 소리를 할 수가 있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황당한지 말을 잇지 못하더니 전 솔직히 이때만 해도 남편이 제 편인 줄 알았어요. 아니 백 번 양보해서 적어도 제 입장을 이해하는 줄 알았지요. 그런데 한참 동안 말없이 있다가 기껏 한다는 소리가 자기 어머니가 얼마나 힘들면 그런 말씀을 하셨겠냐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무조건 나쁘게만 볼 게 아니라 어떻게 어머님을 도와드릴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안방으로 들어가 한참을 누워 있었어요. 어떻게든 끓어오르는 분을 삭히려고 말이지요. 그런데 도무지 참아지지가 않아서 다시 거실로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지가 뭘 잘했다고 티비나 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제가 티비를 꺼버리곤 남편한테 그래서 어머님을 어떻게 도와드리자는 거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어머님이 신우애 보면서 저희 애도 보게 하자고, 그리고 장모님 드리던 돈 어머님 드리자대요. 그래서 정말 내키진 않았지만 그래 한번 두고 보자라는 생각으로 남편 말대로 해봤어요. 솔직히 일주일이면 어느 쪽이든 상황 판단이 되겠지 싶었으니까요. 친정어머니한테 상황을 설명하고 어머님께 친정어머니가 해주시던 스케줄 그대로 어머님께 넘겨드렸고 꼭 따라달라 부탁드렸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일주일 내내 저희의 하원 시간 하나 못 맞춰주신 거, 그건 양반이에요. 심지어 콧물 흘리는 시누애를 데리고 저희 집에 오셔서는 저희 애까지 같은 가재수건으로 콧물부터 시작해서 오만 곳을 다 닦아주시고 결국 저희 애까지 아프게 되었습니다. 정말이지 어머님한테 소리라도 지르고 싶은 심정이었네요. 그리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남편도 그런 상황을 보더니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그냥 원래대로 장모님께 부탁드리자면서 저한테 미안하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는 건 어머님이 일주일 봐준 것도 봐준 거니 백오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은 줘야 할 거 아니냐입니다. 그러자 참다 못한 남편이 어머님더러 손주들 팔아서 장사하냐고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시누는 시누대로 어머님한테 화가 나서는 악을 써댄 모양입니다. 모녀 사이에 무슨 막말이 오갔는지는 정확히 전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그래서 어머님하고 저희 남편 그리고 시누까지 전부 다 서로서로 안 보고 지내는 중이에요. 솔직히 아무리 부모 자식 사이라고 해도 세상 천지에 무조건적인 희생을 기대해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이고 행동이고 조심해야 할 필요도 있는 것 같고요. 어머님이 저희나 시누네 부부를 대하시는 태도나 시누가 어머님을 대하는 태도나 저로 하여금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대요. 한편 남편은 자기 식구들의 행동이 부끄러울 뿐이라며 저보기를 민망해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러니까 당신부터라도 말 한마디라도 어머님께 상냥하게 해드리고 시누 앞에서 돈 얘기 같은 민감한 주제는 생각 좀 하고 말하라고 한마디 했어요. 물론 어머님도 저희나 시누한테 말 한마디라도 부드럽게 해주시면 더없이 좋겠지만 그걸 제가 어머님한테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니 제가 마음을 접는 편이 낫겠지요. 아무튼 시댁 식구들 사이야 어쨌든 피를 나눈 한 가족이니 언젠가 풀어지긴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제가 유난스럽게 나서서 어머님과 시누 사이를 중재하고 그럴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그저 조용히 제 할 도리만 하면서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켜보려고요.